된장금.
오나라 오나라 닭한마리 칼국수 먹방. 마마님들 이런 동절기에는 뜨끈한 닭칼국수를 먹고 힘을 내야겠사옵니다. 전화기 올리기 전에 제가 꼭 맛봐야겠습니다. 닭백숙, 닭칼국수, 닭죽, 김치와 파김치 전부 제가 만들었사옵니다. 아우 진해. 진한 닭국물이랑 천년 묵은 묵은 김치랑 먹으니까 환상의 조합이옵니다.
만화에 나오는 개벽다구 같지 않습니까? 어머니께서 직접 짜신 참기름을 넣으니까 고소한 맛이 진짜 깜짝 놀랐어.
올해 파김치는 참으로 잘 담가졌사옵니다.
음, 벌써 끝났어. 오늘 먹은 닭한마리 한상에서 제일 맛있는 것은 바로 이 닭죽. 사실 배가 들차서 방송 끄고 또 먹을 것이옵니다. 맛있게 잘 먹었사옵니다.
된장금.